안녕하세요, 쎄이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요즘에 다 졸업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졸업사진 때 내가 제일 예쁘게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꿀팁과 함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일 먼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제 스킨케어를 시작해줄 건데, 아무리 피부 보정을 해도 메이크업이 잘 먹어서 예쁘게 나오는 거랑 그냥 막 들떠서 나오는 그런 사진이랑 많이 다르거든요, 느낌이. 스킨케어 단계부터 메이크업이 아주 잘 먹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단계로서 짜잔! 바로 코스노리 판테샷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거 요즘 insta 이런 데서도 코스노리 판테샷 되게 많이 봤거든요. 요즘에 그런 spicule 앰플, 뭐 니들 앰플 이런 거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제가 사실 여러 개를 이제 써봤는데도 엄청 크게 효과를 본 적이 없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확실하게 진짜 피부결을 진짜 맨들 그 자체 만들어주는 앰플이기 때문에 제가 완전 강추하는 거예요. 화장이 굉장히 잘 뜨는 피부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고 나서 메이크업하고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조금 각 잡고 메이크업 할 때는 얘를 꼭 발라야겠더라고요. 엄청 점도가 근데 있는 편은 아니고 물처럼 아주 가볍게 흡수되는 타입이에요. 방금 이제 씻고 나온 아무것도 안 바른 맨 얼굴 상태거든요. 이때 발라줘야 됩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손등에 덜어가지고 발라주는데 얘를 막 문지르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서 흡수를 시켜줘야 돼요. 얘 자체가 흡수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금방금방 흡수가 돼요. 근데 이게 또 굉장히 촉촉한 편이어서 바르고 났을 때 이런 수분광이 장난 아닙니다. 유효 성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고순도 spicule이 아주 대량 함유되어 있고 안전한 고순도 spicule만을 선별해서 만들어낸 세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자극은 진짜 덜어지고 결 개선에 아주 집중을 하는 세럼이어서 저도 굉장히 예민한 피부예요. spicule이 세지가 않아서 엄청 막 따가운 느낌은 아니어서 데일리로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의 그런 따가움? 아픔 정도였어요. 이 판테놀이 피부 장벽 개선해주는 거에 아주 효과적이잖아요. 이 장벽이 아주 효과적인 디판테놀도 10만 ppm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10만이면 진짜 얼마예요, 얼마. 이것도 모공에 이제 효과적이기 때문에 모공이 넓으신 분들이 사용해도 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코 옆부분 이런 데가 좀 들뜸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더 이렇게 꾹꾹꾹 잘 눌러줘서 바르는 편이에요. 이걸 해놓고 이제 다음 단계 스킨케어를 바른 순간 진짜 피부가 맨들해집니다. 이 spicule이랑 판테놀 조합으로 집에서도 아주 편하게, 간편하게 홈케어를 해줄 수 있습니다. 수분 위주로 많이 해줘야지 잘 밀림 없이 메이크업이 잘 먹거든요. 그래서 저도 수분 앰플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마녀공장에서 저번에 엄청 세일했었던 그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6,000원에 사가지고 아직까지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꼭 이런 수분 라인으로 속을 이렇게 꽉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 수분크림으로 마무리해줄 건데 제 옛날에 수분크림 유목민이어서 이것저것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얘만큼 가성비 좋은 거 못 봤어요. 주변에 군인인 친구가 있다면은 꼭 여러 개 쟁여놓는 걸 추천합니다. 몰랐는데 진짜 싸더라고요, PX가. 친구들한테 맛있는 거 사주면서 부탁 한번 해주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크림도 너무 많이 바르기보다는 발라줬던 앰플의 이 수분감을 살짝 코팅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발라줘야지 화장이 또 밀리지가 않습니다. 메이크업 할 때 꼭꼭 써주는 데이지크 프라이머고요. 프라이머는 한 이 정도만 짜줘서 진짜 화장이 아주 쫀쫀하게 먹어주는 치트키예요, 치트키. 나중에 전 이거는 무조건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이거 다 쓰면 또 살 거예요. 저는 이렇게 손으로 조금 가볍게 발라준 다음에 corrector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진짜 피부가 깔끔해 보이는 거의 끝판왕이거든요. 다크서클 가리고 그리고 컨실러 조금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끝에 있는 이 컬러랑 이 가운데 컬러를 섞어가지고 써서 이제 여기 다크서클에 저는 발라줘요. 연어색만 발라주면 좀 뻑뻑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컨실러가 제형이 조금 잘 퍼지는 제형이어가지고 그거랑 꼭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해줍니다. 방금 썼던 가운데 컬러랑 이거 합쳐가지고 이거 두 개 섞으면 이제 제 피부 톤이랑 조금 비슷하게 되거든요. 가려주고 싶은 잡티, 얼굴에 크게 뭐 나지 않아가지고 흉터들만 살짝 가려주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파운데이션 올릴 거여서 너무 이렇게 세심하게 펴 바르지 않아도 돼요. 쿠션은 에스쁘아 거 가져왔는데 제가 이거 가져온 이유는 제 피부가 제일 예뻐 보이는 <laughs> 파운데이션이어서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이 맞는 파운데이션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외곽에만 바르고 있잖아요. 그게 다 지금 이유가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마는 제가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얇고 가볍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대망의 제가 얼굴 안쪽을 하지 않은 이유, 바로 이거입니다. 저도 드디어 이거 구매했어요. 제가 평소에 절대 쓰지 않는 19호 컨실러인데요. 이게 하이라이터로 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삐아 컨실러인데 짠! 이렇게 스파츌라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진짜 혁신템이지 않나요? 나중에 조금 더 대용량이 나와가지고 파운데이션으로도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이렇게 한번 양을 쑥 덜어내고 스파츌라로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리고 안쪽도 똑같아요. 덜어내주고 쓱 해주면은 얇게 발려요. 진짜 얇게. 하이라이터가 너무 잘 돼요. 보이시나요? 여기만 앞에만 싹 밝아진 거. 제형이 진짜 완전 찐 컨실러가 아니고 파운데이션보다 조금 더 제형이 꾸덕한? 조금 더 두껍게 발리는 그 정도의 제형이기 때문에 제 피부톤에 맞춰서 저거 하나만 써줘도 베이스는 아주 뚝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걸로 수정 화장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들고 다니면서 수정하기에도 너무 편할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 하니까 목이랑 톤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런 토너 크림 목에 살짝 발라주겠습니다. 얼굴이 확 밝혀질 수 있는 보라색 파우더를 가져왔어요. 사진에서 개기름 뜨고 이러면 진짜 안 예쁘거든요. 가볍게 유분감만 잡아주는 정도로 발라주는 걸 추천해요. 이거 다이소 브러쉬인데 대왕 브러쉬여서 이렇게 대충대충 해도 얼굴에 그냥 한 번에 파우더 같아요. 이러면 신혜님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을 뽀송하게 만들어주고 바로 이목구비를 창조를 해볼 건데요. 한때 틱톡에서 엄청 많이 나온 하이라이터 쉐딩 팔레트인데요. 쉐딩 진짜 빡세게 들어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추천이에요. 알리에서 사야 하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와, 얘만큼 이렇게 확실하게 쉐딩이 되는 거는 아직 국내에서 못 봤어요. 특히 저는 이 컬러를 제일 많이 써서 코 쉐딩을 해주는데 저는 여기 눈썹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콧대를 만들어주고 환하게 보정이 들어가면 얘가 날아가기 때문에 살짝 진해도 됩니다. 한 대랑 안 한 대랑 진짜 크기 차이 완전 심하게 나요. 코끝이 완전 동그랗고 넓은 코여가지고 조금 더 안쪽으로 좁아지게 저는 쉐딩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코가 짧기 때문에 여기는 끊어주지 않아요. 그럼 더 짧아 보이기 때문에 코를 한번 감싸주고요. 이런 사선 브러쉬로 여기 조금 진한 컬러를 살짝 묻혀서 저는 이런 코끝 조금 더 진하게 넣어주고 여기를 쏙 들어가게. 이걸 산 이유가 쉐딩 때문이 아니고 요거 때문에 산 거거든요. 얘가 좀 무펄 하이라이터 역할을 잘해줘서 여기 쉐딩으로 조금 얼룩진 부분? 여기를 하이라이터로 싹 끊어냅니다. 코끝에 여기. 그리고 미간에도 이런 하이라이터 넣어가지고 조금 더 부각되게. 턱 쉐딩은 이거 두 개 이렇게 섞어가지고 저는 사용을 해줍니다. 여기 밑에부터 이렇게 가볍게 살살살살 들어가서 목광대 부분을 살짝 여기를 터치해주고 이 턱 쉐딩. 나중에 봤을 때 최대한 촌스러워 보이지 않는 색깔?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완전 그냥 뉴트럴한 톤의 섀도우를 가져왔어요. 그냥 최대한 부어 보이지 않고 튀지 않는 자연스러운 컬러. 베이지 컬러로 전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살짝 핑크기가 있는 걸 좋아해서 약간 붉은 톤 얘랑 얘를 섞어가지고 눈 안쪽에 뽀용뽀용한 느낌을 내줄게요. 여기 원조 단팥이라고 써있는 이 섀도우를 사용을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진짜 꼬막눈이 되게 심해요. 귀를 좀 트여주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길게, 그리고 여기 쌍꺼풀 라인 뒤쪽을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잡아서 한 번 더 이렇게 건드려줘요. 저는 사선으로 눈썹을 그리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좀 비어있는 타입이거든요. 살짝 음영을 좀 위쪽으로 넣어줘야지 눈이 이렇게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총알 브러쉬나 이런 걸로 쫙 블렌딩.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한 저의 꿀팁이에요. 제일 진한 컬러를 쓴 다음에 조금 더 확장돼 보이는 지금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여기 눈을 아이라인을 그려주듯이 그려주는데 여기가 이렇게 띄어 보일 수 있게, 가까이 보면 여기가 이렇게 띄어 있어요. 저는 꼬막눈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여기 밑에까지 그리면 굉장히 답답해 보여요. 띄어서 먼저 1차적으로 라인을 잡아주고 이렇게 눈을 부릅 이렇게 뜨고 쌍꺼풀 라인을 이렇게 연장해주는 거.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은 눈이 여기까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언더도 이렇게 띄어가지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띄고 여기부터 그려서 지금 삼백안이 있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언더 라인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뒤쪽을 이렇게 빼줘요. 아이라인은 진하게 되지 않게 아까 전에 그려놓은 음영의 라인을 그려줍니다. 여기 자연스러운 부분. 이게 애교살 바르기 너무 좋더라고요. 밑에가 완전 싹 밝혀지면서 애교살은 완전 싹 펌핑이 됩니다. 이 컬러가 하이라이터로 넣어주기 좋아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가지고 애교살에 발라볼게요. 진짜 샵에서 받은 애교살 뺨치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애교살 완전 살아났죠. 눈썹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예쁘게 너무 진하지 않게 그리는 걸 추천하는 게, 눈이 굉장히 좀 화려한 상태인데 눈썹까지 진해져 버리면은 인상이 너무 이렇게 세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지금 눈을 이렇게 늘려놓은 상태잖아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눈썹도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블러셔도 아까 전에 여기 있는 팔레트 이거 두 개 섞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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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작은 브러쉬로 해야지 내가 원하는 부위에 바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버립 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립 펜슬 하나 가져왔습니다. 저는 여기 입술 산 쪽 여기를 꼭 이렇게 해주고, 근데 제 입술이 조금 두꺼운 편이어서 오버립을 막 그렇게 심하게 하진 않아요. 입꼬리 옆에 여기가 라인이 안 잡혀 있어서 라인 잡아줄 겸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와 보일 수 있게 터치를 해줍니다. 살짝 채도가 있는 컬러를 가져왔어요, 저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 그럼 여러분 예쁘게 메이크업하고 촬영해서 진짜 소중한 추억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